안녕하세요, 이가입니다. 이번에는 제가 로지텍의 G903, 703을 이제 무선으로 충전할 수 있는 패드를 한번 개봉기를 한번 해볼 건데요. 이름은 파워플레이라고 잘 알고 계실 거예요. 요거 한번 바로 뜯어 보겠습니다. 그래서 제게 아니라 친구 거라서 조심스럽게 뜯어야 돼요. 얘 나중에 되팔 수도 있기 때문에 기스 안 나게 뜯어주고요. 이건 국내 정발판이고요. 요거는 이제 신세계 계열, 이마트나 신세계몰 이런 데서 구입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지금은 아마 물량이 없어서 구하기는 쉽지가 않고요. 계속 재입고가 되고는 있는데 그거 아마 예약을 해놔야 될 거예요. 이렇게 한번 열어보면은 뭐야 이거, 패드? 여기 아마 속에 들어있는 번들 패드일 거예요. 두 가지가 있는 것 같고, 이렇게 이 두 개 차이점은 이따가 리뷰해보면서 한번 써보도록 하겠고요. 잠깐 빼놓고, 오, 되게 깔끔하죠? 자, 보이시나요? 여기에다가 이제 전원 단자 연결을 해주면 되고요. 오, 되게 깔끔한데? 속에는 전원 케이블, 로지텍 제품들 903이나 뭐 이제 G 프로 키보드 같은 데 꽂는 그 전원 케이블이 여기 있고요. 그리고 얘는 이 로지텍 G903 이 밑바닥 보면은 이렇게 이제 추를 넣을 수 있는 공간이 있죠. 눌러서 빼면 요게 있는데, 요거 대신에 요거를 이제 넣어주면은 전원을 얘가 패드로부터 받을 수가 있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있으면은 올려놓기만 해도 자동으로 충전이 된다고 하는데, 여기에다 바로 쓰기에는 지금 이 판 자체가 고무라서 안 움직여요. 여기서 게임 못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번들 패드 이렇게 깔아주고요. 여기 위에서 이렇게 쓸 수 있는 그런 기능을 하는 게 이 파워플레이거든요. 되게 졸라 깔끔한데? 졸라라고 하면 안 되나? <laughs> 아무튼 이 패드 두 가지, 번들 패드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쌓여있고 하나는 안 쌓여있어요. 근데 이 쌓여있는 애는 좀 뻣뻣한 애거든요, 재질이. 그리고 하나는 약간 천재질, 한쪽은 되게 천재질 느낌이고 뒷면은 고무 재질이라서 얘는 땅에 고정시키는 용도인 것 같고요. 어쨌든 전면만 쓰는 패드인데 얘는 약간 천재질, 얘는 약간 플라스틱 느낌, 그런 거칠은 느낌이고 얘는 부드러운 느낌입니다. 요거 두 개 한번 제가 써보고 나서 다시 한번 리뷰 영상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외에는 없네요. 예. 구성품은 되게 간단하게 돼 있고, 뭐 딴 것도 있나?
근데 없어요. 설명서 하나 있네. 설명서 한번 보면은 내용물들이 있는데 그냥 설명서밖에 없죠. 생각보다 되게 창렬인데? 이거 얼마냐?
3만
13만원대 가격 치고는 내용물이 그렇게 해자는 아니네요. 어쨌든 간에 이 제품 굉장히 탐나는 제품이고요. 요거 써보고 나서 괜찮으면 저도 하나 구매할 예정입니다. 한번 써보고 나서 다시 한번 영상 찍어서 올릴게요. 감사합니다.